자, 지금부터 어, 발목을 강화하는 운동을 설명하겠습니다. 발목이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이제 걸을 때 발 앞이 부딪혀 가지고 넘어지는 경우가 많아요. 연세 많으신 분들은 특히 넘어져서 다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는 무릎하고 발목이 약해서 그렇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발목하고 이 무릎, 그 다음에 다리를 드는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해야 됩니다. 오늘은 세 가지 동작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일 번 까치발 운동이에요. 자, 까치발 한번 해보시고, 예, 이렇게 뒤꿈치를 들고 서 있는 건데 섰다 내렸다 이렇게 해도 되지만 서서 버티는 게 중요해요. 서서 뭐 삼십 초 일 분 이런 식으로 버틸 수 있다면은 아주 좋아요. 다시 그리고 이번에는 옆을 잡고 다리를 들고 한 발로 까치발 하는 거예요. 이건 조금 힘들 수 있어요. 다리가 힘이 없으면은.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로, 어, 최대한 벌 수 있는 데까지 버티다가 한번 내렸다가 다시 이렇게 올렸다가 이런 식으로 하면은 발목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. 다시 자세하고, 두 번째는, 어, 이 운동을 하는 건데, 이 기구는 뭐냐면은 종아리, 종아리 근육을 쭉 늘려주는 운동이에요. 이런 도구가 있어도 되지만 이런 게 없는 경우에는 이 발 끝쪽에 뭐 두꺼운 책이라든지 뭐 물건을 놓고서 해도 됩니다. 한번 올라와 보시고 느낌이 어때요? 종아리가 당기는 느낌이 아마 세게 올 거예요. 이 자세는 종아리 근육을, 종아리를 쭉 늘려주기 때문에, 어, 종아리를 이제 많이 쓰는 분들, 걷는 분들, 서 있거나 또는 높은 굽을 가진 신발을 신는 분들이 늘 종아리가 피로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 운동을 꾸준히 해주면은 종아리가 이완돼 굉장히 쉬-, 쉬워집니다. 자, 다시 내리시고, 그 다음 운동은, 자, 이번에는 여기 붙잡고, 자, 한쪽 발을 최대한 높이 드는 거예요. 예. 역시 이 상태로 유지하는 거예요. 이거를 하게 되면은 다리를 드는 힘이 생겨요. 그래야지 앞이 걸리지 않게 돼요. 특히 걷다가 발이 잘 걸리는 분들은 평소에 이 운동 반대로 들어주고, 예, 이런 식으로 이걸 들을 때도 최대한 높일 수 있는 자기 힘으로 최대한까지 들어주는 게 좋아요. 역시 이 상태에서 한 삼십 초 버티고 자기가 버틸 수 있는 데까지 다시 반대쪽. 그죠? 요 운동, 자, 지금 세 가지 했죠? 하나는 까치발 운동, 하나는 발 앞부분에, 어, 물체나 뭘 두고서 쭉 이렇게 하는 운동, 세 번째는 다리 들기 운동. 이렇게 세 가지 운동을 평소에 꾸준히 하시면은 걸음걸이가 훨씬 좋아집니다.